죽은 것은 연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죽은 꽃이 다시 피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죽은 새가 알을 낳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죽은 꽃과 죽은 새는 연기할 수 없어 꽃을 피우지 못하고 알을 낳지 못한다. 석가모니가 깨친 연기법은 만물은 이것이 생하면 저것이 생하고 이것이 멸하면 저것이 멸한다입니다. 이처럼 만물은 인과관계에 의해 상호 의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용화대불이 깨친 연기법은 우주 만물은 연과 연이 만나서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는 가르침입니다. 따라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연기법이 불교 사상을 바탕으로 한 것이라면 용화대불의 연기법은 우주가 본질적으로 품고 있는 자연현상을 기반으로 한 창조성에 연기한 연기법이기에 본질적으로 그 의미하는 바가 다릅니다. 따라서 두 연기법은 애초에 비교할 거리가 아니며 그것은 전적으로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달린 것입니다. 그러나 두 연기법 중 시대에 맞는 진리는 무엇일까요?